저의 화장대고요. 언니랑 같이 쓰는데 거의 저 혼자 쓰는 편이에요. 얼른 호다닥 간단하게만 피부 화장을 해볼게요. 저는 여름에는 너무 지성이어가지고 그냥 스킨만 바르고 그 위에 바로 컨실러를 바릅니다. 지금 원래는 선크림 바르는데 밖에 안 나가니까 저는 컨실러를 약간 파운데이션처럼 쓰는 것 같아요. 나스 거. 이거는 진짜 좋아서 거의 한 대여섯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머리, 머리 그 짧아서 겁나 빨리 말라요.
저는 화장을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대충 대충 합니다. 그리고 저는 화장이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. 화장하면은 되게 나이 들어 보여요. 화장하면. 왜 그런지 알 수 없어. 머리 맨날 왜 이럴까요?
이건 베네핏 아이브로우 너무 잘 쓰고 있어. 근데 비싸서 한 번 쓰고 안, 안, 한 번 사고 나서부터는 다시 재구매는 안 할 느낌? 근데 너무 좋아요. 음, 화장이 워낙 옛날에는 색조 화장을 진짜 좋아해서 섀도우를 특히 엄청 많이 샀었거든요. 근데 요새는 진짜 할 일이 없으니까. 그리고 눈썹은 제가 원래 눈썹이 진한데 모양이 너무 안 예뻐서 눈썹 문신을 했거든요. 근데 너무 잘 돼가지고, 근데 한 번 하고 리터치 받고 이것도 꽤 많이 지났는데도 안 빠져서 그냥 이 라인대로만 이렇게 그리고 있어요. 그냥 집이니까 눈화장은 안 하고 할까? 고민. 근데 눈화장도 진짜 초간단. 이건 이니스프리 거. 맨날 이 색깔만 써가지고.
그냥 대충 대충 발라요. 저도 화장 잘하고 싶어요. 근데 진짜 똥손.
죄송해요. 잘 안 보여요. 원래 가까이 거울을 두고 하는데 지금은 귀찮아서 전 먼저 밝은 걸로 눈두덩이 바르고 좀 어두운 색으로 그 아이라인 부분을 좀 채우거든요. 근데 눈화장 하면은 너무 싸나워 보여서 잘 안 해요.
도대체 화장하면서 말을 어떻게 하는 거죠? 이거는 그냥 친구가 중국에서 나오는 화장품인데 좋다고 줘가지고.
저는 약간 블러셔는 이렇게 티나게 바르는 걸 좋아해요.
이건 스텔라 제품. 아이고, 이상한 데 찍었다.
그리고 립은 삐아 제품. 옛날에는 되게 빨간 레드톤 같은 걸 좋아했었는데 적갈색 막 이런 거. 근데 요새는 약간 누디한 톤을 좋아해요. 저 눈화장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눈화장 괜히 한 것 같아요. 해도 안 해도 똑같은데 하면 더 이상해. 저는 이제 SHEIN에서 산 옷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여드릴게요. 떼샷.
이거는 언니가 재택하느라 <laughs> 테이블을 갖고 와가지고 짠! 산, 꽤 샀는데 또 딱히 산 게 없는 느낌? 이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첫 번째 옷은 뭐 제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일단 입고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상의? 완전 저 이렇게 짧은 크롭 처음 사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냥 약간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 그냥 이런 큰 백으로 가리고 스포티하게 입어도 되고 이렇게 여성스럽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완전 마음에 들었어. 이 정도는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완전 마음에 들어. 지금 밥 먹어가지고 아까 밥 먹기 전 핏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너무 예뻐요. 이게 일 사이즈거든요. 포 엑스라지까지 있었어요. 이거는 엑스라지. 짱짱. 제일 마음에 드는 거.
이거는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 이 뒷구리 살이 부담스러워서 한 십 킬로그램는 더 빼야 될 것 같은데? 제가 막 그렇게 옷이 많은 편이 아니라 매치할 만한 옷이 많지가 않네요. 이렇게 두르고 놀 때는 이렇게 놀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살을 더 뺄게요, 이거는. 이거 빼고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무슨 거의 그냥 가슴 가리개예요. 천을 좀만 더 쓰지. 너무 아쉬워요. 좀, 좀, 좀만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. 늘어나지도 않아요. 이 품이나 이 색깔은 너무 예쁜데 아쉬움. 이거는 아까 입어본 보라색이랑 같은 디자인인데 사이즈 하나 줄이고 다른 색깔이에요. 근데 이거는 좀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고 이것도 살 좀 더 빼면 그래도 밖에서 입을 수 있을 느낌인데 이거는 지금 나시 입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위에 걸쳐만 봤는데 이거 완전 예뻐요. 이거 꼭 사야 하는 템 이 번. 일 번은 처음 입었던 나시 입고 입어볼게요. 이거 완전 내 가을 유니폼 예약. 완전 예쁜 것 같아요. 안에 받쳐 입을 게 없어가지고 아무거나 입었더니 좀 별론데 이 가디건 자체 완전 예뻐요. 너무 예쁨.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인 것 같아요. 하늘하늘. 와우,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제일 마음에 드는데? 제가 한국에서 살 때는 입었을 때 이렇게 편한 잠옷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저는 잠옷 때문에도 다시 한번 구매할 것 같아요. 진짜 편해요. 짱짱. 오, 잠은 완전 편하고 재질은 약간 여름엔 더울 것 같은데 이제 많이 날씨가 풀려가지고 완전 좋은데요? 고무줄이 진짜 커요. 완전 편해. 만약에 이렇게 빼서 입으면 저는 이렇게 넣어 입는 게 요리하고 이럴 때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빼면 이 정도. 오! 굿. 이건 완전 잘못 샀어요. <laughs> 불룩불룩불룩. 진짜 아랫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요. 한 이십 킬로그램는 빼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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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 킬로그램는 빼야 입겠는데? 네. 이거를 영상으로 남겨두는 이유는 이것도 버리지 않고 <laughs> 내년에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우, 진짜 심하네요. 이게 쓰리엑스라지인데, 씨. 우씨. 타이어맨? 이거는 뭐 놀러 가려고 이런 용이 아니고 진짜 수영을 배우기 위해서 산 수영복입니다. 아주 적나라하네요. 막 한국에서 살려는데 막 팔, 막 허리 라인에 막 꽃무늬 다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가장 무난한 걸로 샀어요. 근데 되게 물범 같네요. 이것도 원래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모노, 이런 걸 모노킨이라 하나요? 아무튼 수영복 라인인데 너무 제가 타이트해서 그런지 적나라해서 밑에 저의 사랑 쫄바지를 입었습니다. 이렇게 한 세트 같지 않아요? 약간 수트? 수영 수트 생각하고 샀어요. 아주 좋네요. 안쪽에 보니까 나름 그래도 이렇게 위생적으로 붙여놓기도 했네요. 싼 거 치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제일 기다렸던 레깅스, 팬츠들. 이거는 그냥 제가 맨날 입는 쫄바지들과 다를 게 없는데요. 좀 더 안 쫄리는 느낌? 근데 되게 편해요. 음. 아주 편한 느낌입니다. 근데 얼마 안 갈, 못 갈 것 같아요. 뭔가 신축성이 허벌, 허벌로 변할 것 같은 느낌? 다른 거 한번 입어볼게요. 오, 좋은데 이것도 약간 밑단이 허벌인 느낌이에요.
이렇게 저는 어차피 배는 이렇게 티로 가리고 다니니까 길이는 딱 괜찮은? 근데 이거, 이거 약간 편한 것 같아요. 예쁘다. 이 흰색 라인이 예쁘다. 이것도. 오, 괜찮은데요? 근데 운동할 때 약간 안으로 말릴 것 같은 느낌? 마지막 거 입어볼게요. 이거는 밑에가 이렇게 조임 없이 그냥 바지 같아요. 위에는 약간 스판기가 있고 밑에가 통이 좀 큰 느낌? 불편한 건 아닌데 그냥 바지 같은 느낌이 크네요. 전 두 번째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짜잔. 전 액세서리 이런 건 잘 안 해서 모자 하나만 샀어요. 예, 예쁜 것 같아요. 굿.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옷을 입고 카메라를 다시 켰는데요. 음, 저는 하도 막 안 좋은 후기들이 많았어가지고 이번에 사고 이제 다시는 안 사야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선방을 한 것 같아요. 한 뭐 십만 원 안, 십만 원 조금 넘는 돈으로 이 정도의 옷을 사는 거는 솔직히 한국에서는 힘들잖아요. 그래서 한 번쯤 사보는 거는 괜찮은데 저처럼 약간 기다리는 거 힘들어 하시면은 좀 짜증날 것 같긴 해요. 저도 그렇게 늦게 온 편은 아니거든요. 거기서 공지해준 날짜 안에 오긴 했는데 계속 막 그 어플 맨날 수시로 켜보면서 언제 오나 확인하고 그러다가 약간 정신병 걸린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살만하다라는 결론? 어, 너무 더워서 땀났어요. 저는 이제 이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빅사이즈 여러분들 이걸 다 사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정말 잘 입을 것 같아요. 가을에도 여름에도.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여름에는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워낙 땀이 많아가지고. 그래서 저의 결론은 한 번쯤 그냥 사볼만 하다? 대체적으로 만족했던 것 같아요. 분-, 쓰레기도 있었지만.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한국인들의 후기, 후기를 봐야 한다는 거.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재밌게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